안녕하세요, 시아빠입니다. 오늘은 유월 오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됐습니다. 아침 일곱 시. 저도 이제 수확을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황도 얘기 드릴 겸 해서 카메라 한번 들었습니다. 이 밭은 제일 농장이죠. 어, 주품종이 레이니어고요. 어, 정확히 세보지는 않았지만 육백 평인데 레이니어가 백삼십여 주가 식재가 돼 있고요. 조그만 나무들 빼면은, 음, 결과돼 있는 나무는 한 백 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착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반사 필름을 깔았고요. 어, 타이백이 한 롤에 한 사십만 원 정도 하는데 제가 보조를 신청을 안 해가지고 좀 부족해서, 어, 남쪽에는 타이백을 깔고, 어, 북쪽에는 그런 대로 은박지를 깔았습니다. 지금 착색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 어, 착색이 되니까 좀 그래도 많이 달렸네요. 현재 사이즈는 쓰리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쓰리엘. 레이니어가 대과종이긴 해도 많이 달면은 포엘은 안 나오고 평균 과가 쓰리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적게 달린 나무는 이제 포엘 나오는 그런 과도 있고, 평균적으로 보면 지금 쓰리엘에 지금 다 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정도만 돼도 준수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이쪽 열은 수해났을 때 나무 죽어서 다시 심은 나무들이 지금 사 년 차고요. 한 나무당 평균적으로 보통 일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잡았는데 착색이 되니까 일 킬로그램는 뭐 좀 더 달린 것 같고, 보통 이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적과를 한다고 했는데도 이쪽은 너무 많이 달렸네요. 작년에는 유월 육일 날 조금 착색이 돼서 조금 땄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더 빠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월 육일부터 본격적으로 수확을 하고, 어, 체험객도 좀 받고 그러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여기는 전남 곡성이고요. 광주광역시에서 차로 삼십 분 그 정도 되는 거리에 있는 곡성에 있습니다. 혹시 뭐 애들 데리고 수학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네이버에 시후아빠 체리 농장을 검색해도 되고 티맵에 시후아빠 체리 농장 치면 주소가 나옵니다. 안내 받아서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체험 가격은 저는 오백 그램 포장용기에 성인은 이만 오천 원 받고 있고 아이들은 삼백 그램에 만 오천 원 받고 있습니다. 아, 초등학생 이하는 이제 삼백 그램짜리를 쓰고 있고 중학생부터는 성인 가격 기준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뭐 많은 수의 체험객을 받을 생각은 없고요. 뭐 적극적으로 홍보하거나 <laughs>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 인근에 사시면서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연나무는 이제 bacterial canker의 하단부가 감염에 대해서 수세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보면 사이즈가 지금 레이니어인데도 불구하고 자등급 사이즈가 나와서 지금 아래쪽에 흡지에 지금 홍수봉을 접목을 해놨습니다. 이제 올해 수확하고 저 밑둥을 잘라버리고 요놈을 키울 계획입니다. 보통 사이즈가 한 이 정도는 되어야 그래도 딸만 하겠죠? 야, 이게 반사필름 깐 지가 한 사 일, 오 일 된 것 같은데 착색이 와, 급격하게 진행이 돼서 내일 육 일부터는 좀 일부 수확을 해서 공손장에도 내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참, 레이니어가 참 예뻐요. <laughs> 광택이 막 나면서 반짝반짝 빛나는 게 체리가 이런 맛으로 체리를 재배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야, 여기는 그냥 아, 이렇게 군데군데 나무를 새로 식재해서 키우고 있는 나무가 한 삼십여 주 되는데, 요런 나무들까지 이제 성과기에 도달하면은 아마 칠 년, 팔 년 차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은 이 농장도 이제 완전 성과기에 도달하지 않을까. 지금 현재 수해 나고 심은 나무들이 전체 농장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음, 이 사 년차 나무가 육 년차가 되는 그 육 년차, 칠 년차가 되는 그 순간이 아마 성과기에 도달하는 최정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얘는 이제 버건디 펄인데요. <laughs> 낙과되고 요렇게 남았습니다. 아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요, 이제 가지가 이게 늘어지고 잎이 조그만 이런 나무에서는 낙과가 안 되고요. 이쪽에 그 수세가 강하고, 네, 연장지가 지금 거의 일 미터 정도 자란 요런, 요런 가지에서는 낙과 돼버리고 하나도 없습니다. 사이즈는 지금 쓰리엘에서 포엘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온 거였습니다. 이제 수세가 강한 쪽에 붙으면은 충분히 포엘이 넘는 품종인데요. 낙과 돼버리고 이런 약한 가지에서 이제 열매가 낙과가 안 되고 달려있기 때문에 포엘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먹어보면 참 버건디 펄이 정말 맛있어요. 버건디 펄이 정말 맛있긴 합니다. 음. 아, 아, 정말 버건디 펄은 신맛하고 단맛하고 정말 조화롭게 이렇게 매치가 돼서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조금 시긴 한데 단맛이 아주 강하게 받쳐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맛은 정말 좋아요. 어. 아, 레이니어도 당도가 엄청 많이 올라왔네요. <clears throat> 많이 못 먹을 겁니다. 너무 달아서. <clears throat> 이쪽으로는 육 년차 나무인데 어, 저는 주지에 한 일 킬로그램 정도만 달려고 적과를 해놨는데, 음, 사이즈도 커지고 하다 보니까 일 킬로그램는 달린 것 같습니다. 일 킬로그램 나오겠죠. 그러니까 주지가 한, 한 나무에 열두 개 정도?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 만들어 놨는데요. 십 킬로그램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 년차 이런 나무들도 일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봤는데 많게는 오 킬로그램까지도 나오지 않을까. 이게 그 유에프오성으로 키우고 있잖아요. 그리고 레이니어를 키우고 있는데, 키우다 보니까 느끼는 점이 품종마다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이제 동양계 품종 홍수봉이나 좌등금하고 다르게 레이니어는 이제 상향주지로 키울 때 수관이 복잡해지니까 이렇게 순짓기를 옆으로 튀어나오는 걸 순짓기를 하게 되는데요. 순짓기를 하게 되면은 과도한 순짓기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잎이 안 나오고 더 이상 열매만 열리고 끝나버리는 그런 주지들이 많아서, 결과지들이 많아서, 어, 올해부터는 이제 순짓기를 과도하게 하지 않고 너무 짧게 하지 않고 길게 좀 기다렸다가 끝에만 살짝 찝어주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 하단 쪽에 잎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없어져 버리고 결과 위치가 점점 올라가 버리고, 그래서 나무가 너무 앙상해지는 그런 현상이 조금 보여서 앞으로는 이런 결과지 관리를 조금 길게 길게, 그리고 결과지가 이렇게 튀어나오면 이거를 짧게 이렇게 잘라 가지고 관리하는 게 아니라 좀 길게 하면서 점점 이제 결과 위치를 바깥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결과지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 수관이 복잡해지니까 이제 추후에 채광이나 이런 게 조금 안 좋다 싶으면 이제 주지를 개수를 조금 줄이는 한이 있더라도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분수 라핀이고요. 아, 올해는 뭐 선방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낙과도 별로 없었고요. 이쪽은 이제 베니테마리라는 품종인데, 아, 착색은 정말 예뻐요. 그리고 단단하고.
<clears throat> 근데 과 사이즈가 이제 레이니어보다는 좀 못 미치죠. 그래도 단단하고 맛도 좋고 괜찮은 거는 아닌데, 굳이 베버리고 다른 품종 붙이기는 건 좀 시간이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냥 가지고 가려 합니다. 이야, 이쪽은 정말 잘 익었네요. 햇빛이 잘 받아서 그런지 잘 익었습니다. 그래도 뒤로 돌려보면 음, 노란 부분이 있죠. 이 정도는 수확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먹어볼게요. 아, 당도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맛있네요. 버건디펄. 야, 이 육 년차 키우고 있는, 처음에 블랙펄이라고 심었는데 육 년차 키우고 있는 나무인데 올해 이 큰 나무에서 열 개? 이 정도 달렸는데요. 그 열 개 달린 것 중에서도 열과가 이렇게 심하게 났네요. 참, 뭘 해도 배기 싫은 나무. <laughs> 아이고, 씨. <clears throat> 아휴, 베버릴까? 아휴. 여기는 이제 착색이 잘 안 들어가니까 노랗게 돼 있는데, 요런 노랗게 돼 있는 요런 열매들은 햇빛이 안 들어가면 유월 이십일까지 있어도 그대로 있습니다. 기다린다고 해서 착색이 되는 게 아니고, 요 상태에서 이제 노란 열매가 이쪽 부분이 이제 이렇게 투명해지면서 <laughs> 아주 말랑말랑해지죠. 그래서 레이니어가 다 열렸다고 해서 다 수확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상품 과율이 조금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착색을 잘 받도록 반사필름을 꼭 깔아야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베니테말인데요. 색깔은 정말 예뻐요.
어, 러시아 팔 호인데요. <laughs> 어제 체험계획을 두 분을 받았는데, 와, 이 나무를 다 따버렸네. 한 열다섯 개 정도 달렸던데 <laughs> 제가 따지 말라고 했는데, 아, 이게 참나. 정말 이 러시아 팔 호가 올해 삼 년생인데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레이니어처럼 많이 달려가지고 적과하고 이런 작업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아, 적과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당하게 달리는 과다 사이즈도 괜찮고요. 적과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적당하게 착과가 되면. 그리고 너무 안 달리는 품종도 아니고요. 맛도 좋고 단단하고. 그래서 저는 버건디펄? 버건디펄에 비견될 만한 맛을 가지고 있다, 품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괜찮은 품종 같아요. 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침이 고이네요. <clears throat> 음, 맛있어요. 신맛은 버건디펄보다 조금 없고 <clears throat> 사이즈는 이제 버건디펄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준수한 사이즈가 나온다. 여기는 서미트인데요. 이 농장에 지금 한 주 심어놨습니다. 서미트. 이놈도 과도 괜찮고 괜찮은 것 같아요. 서미트도. 아우. 올해 <clears throat> 수, 수확 예상량을 오백 킬로그램 정도 잡아놨는데요. <clears throat> 오백 킬로그램는 무난하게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거는 우리 밭에 있는 강구 일 호인데요. 어, 어제 서근열 대표님 밭에 있는 강구 일 호보다 사이즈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거기보다 조금 빨라서 꽃이 좀 빨리 펴서 수확기가 지금 넘었는데요. 아, 그냥 체험객들 뭐 비교하라고 옆에 그냥 놔뒀습니다. 어제 따 드셔보고 이거 뭐냐고 그러더라고. <coughs> 향이 좋아요. 이게 지금 은박필름이요. <clears throat> 빛을 그대로 반사를 하기 때문에 거, 겨, 거울처럼 반사하기 때문에 잎이 저렇게 타더라고요. 그래서 타이백이 낫다. 훨씬. 보세요. 아, 이게 타버립니다. 열매도 빛을 많이 받겠죠. 그래서 클 시간을 안 주고 빨리 익어버립니다. 그래서 은박지보다는 타이백을 깔아야 된다. 저는 올해 좀 그래서 은박지를 그냥 별수 없이 깔았는데 내년에는 보조 신청해서 타이백을 깔 계획입니다. 요게 그 러시아 팔 호인데요. 이 나무는 병이 들었는지 어쩐지 대목이 콜트인데도 불구하고 수세가 이렇게 안 좋습니다. 러시아 팔 호 잘 안 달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엄청 달립니다. 엄청 달려요. 나중에 수세가 다운이 될 정도로 많이 달려버리니까 수세를 강하게 유지를 하면서 성과기를 기다리는 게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런 수세에 많이도 달렸네요. 아, 딸만 하겠죠? <laughs> 그런데 이쪽부터 지금 홍수봉이라고 심어놨는데, 와, 제가 저번에 적과한다고 영상 올렸었는데요. 너무 많이 달려서 적과하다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내버려 둔 홍수봉입니다. 이쪽은 수세가 딸려서 더 작고, 이쪽은 그래도 조금 이파리도 있고 수세를 좀 받쳐줘서 사이즈가 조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판매하기에는 사이즈가 너무 작다. 음. <laughs> 육 년차 베니데말인데요. 수세가 정말 그 연장지 보면 수세가 엄청 강하죠.
요런 정도의 수세라면은 레이니어 같으면 거의 포엘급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다른 나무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더 좋긴 하지만 어, 평균적으로 투엘, 쓰리엘, 큰 거는 쓰리엘 뭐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쓰리엘 안 나오죠. 아, 투엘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laughs> 근데 착색은 이뻐요. 음. 레이니어는 이렇게 이렇게 강한 수세를 유지하는 요런 나무에서는 포엘급 사이즈가 어느 정도 간간히 나오고요. 평균적으로 한 쓰리엘 정도 이렇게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익은 것 같아도 따보면 착색이 좀 부족한 듯 하니까 어, 충분하게 착색이 된 다음에 수확을 해서 판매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오늘이 오 일이니까 아마 육 일부터 해서 아마 십오 일, 십팔 일까지 수확을 하면 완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백 킬로그램 따면은 이만 원 잡고 천만 원인데요. 어, 양에는 안 차지만 뭐 천만 원 넘긴 해가 올해 처음입니다. 어. 이 농장에 투자도 많이 돼 있고 <clears throat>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이제부터 수확을 본격적으로 하면서 본전 뽑아야 되겠죠. 아무튼 어, 다른 밭에 일 가기 전에 잠깐 들려서 한번 찍어 봤습니다. 댓글에다가 누가 제 것도 좀 보여달라고 그래서 보여드릴 거는 없지만 한번 찍어 봤습니다. 바쁘실 텐데 몸 관리하면서 몸 축나지 않게 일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